금속 내부의 원자들이 일정한 규칙을 가지고 층층이 쌓이는 그 결정 구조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금속의 결정 구조에는 대표적으로 단순 입방 격자, 체심 입방 격자, 면심 입방 격자가 있습니다. 먼저 단순 입방 격자는 단위 격자의 꼭지점만 원자가 있는 구조입니다. 여기서 이것이 단위세포로 단순 입방 구조의 경우 한 단위세포는 한 개의 원자를 가집니다. 여덟 개의 꼭지점에 팔분의 일씩 있기 때문에 한 개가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체심 입방 격자는 단위 격자의 꼭지점에 여덟 개, 중심에 한 개의 원자를 가지고 있는 구조입니다. 체심 입방 격자의 단위세포는 이것이고 한 단위세포는 두 개의 원자를 가집니다. 여덟 개의 꼭지점에 팔분의 일씩 있고 가운데에 한 개가 있기 때문에 두 개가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면심 입방 격자는 단위 격자의 꼭지점이 여덟 개, 각 면의 중심에 여섯 개의 원자를 가지는 구조입니다. 면심 입방 격자의 단위세포는 이것이며 한 단위세포는 네 개의 원자를 가집니다. 여덟 개의 꼭지점에 팔분의 일씩 있고 여섯 개의 면에 삼분의 일씩 있기 때문에 네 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스티로폼 공을 이용하여 각각의 구조를 직접 만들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단순 입방 격자의 구조를 보면 다음과 같이 단위 격자 정육면체의 꼭지점에 한 개의 원자가 배열되어 있습니다. 칼로 여섯 개의 면을 잘라 단순 입방 격자의 단위 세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두 번째로 체심 입방 격자의 구조를 보면 다음과 같이 단위 격자 정육면체의 꼭지점과 중심에 한 개의 원자가 배열된 구조입니다. 칼로 잘라 체심 입방 격자의 단위 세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면심 입방 격자의 구조를 보면 다음과 같이 단위 격자 정육면체의 꼭지점과 면의 중심에 한 개의 원자가 배열된 구조입니다. 칼로 잘라 면심 입방 격자의 단위 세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금속 결정의 대표적인 구조인 단순 입방 구조, 체심 입방 구조, 면심 입방 구조에 대해 결정 구조 제작을 통해 자세하게 알아보았습니다. 이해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